언제나 필승! 네, 반갑습니다. 필승입니다. 자, 이번에 분석해드릴 기업은 코오롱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코오롱 티슈진에 대해서 꾸준하게 말씀을 드려왔었죠. 근데 코오롱 티슈진이 주가가 꽤나 좀 많이 오르면서 사실 부담스러운 분들도 계실 거예요. 특히나 코오롱 티슈진은 바이오 제약의 임상 삼 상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임상에 실패할 경우 피할 수 없는 리스크에 봉착하는 만큼 부담스러워하는 분들도 많을 것이 사실입니다. 어, 그런 의미에서 만약에 그러면 틀리더라도, 그러니까 코오롱 티슈진이 만약에 부러지더라도 그나마 리스크 관리에 대한 가능성이 있는, 그리고 하방은 정해져 있지만 상방은 꽤나 열려있는 기업 중에 하나로 저는 코오롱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실제로 코오롱 티슈진이 이제 바이오 제약기업이다 보니까 임상 삼 상을 진행하고 있고, 물론 골관절염이라는 어마어마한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점하고 있는 것은 맞지만, 그럼에도 바이오 제약이라는 그런 태생적인 한계 때문에 리스크에 봉착하고 싶지 않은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코오롱에 주목하는 경우도 왕왕 있습니다. 왜냐하면 코오롱 티슈진의 대주주가 코오롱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실제로 지금 보시면, 자, 코오롱 티슈진의 그 대주주는 압도적으로 코오롱입니다. 지금 대주주 비중이 약 칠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데 코오롱이 여기서 약 사십 퍼센트 가까운 비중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홍절 명예회장 같은 경우도 십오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죠. 근데 코오롱 같은 경우가 이제 최대 주주이고, 대부분의 이제 코오롱 관계사들은 코오롱이 대주주로서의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오롱 같은 경우도 실적을 보더라도 최근에 이제 건설 경기가 워낙에 악화되면서, 그리고 뭐 의류라던가 아니면 타이어코드에 대한 판매량이 줄어들면서 어, 올해 같은 경우는 굉장히 안 좋은 실적을 냈었지만, 사실 이천십일 년, 이천십이 년도의 실적 당기순이익만 보더라도 천오백억, 천구백억 정도의 당기순이익이 나왔었고요. 영업이익은 무려 삼천삼백억, 삼천이백억 정도의 영업이익이 나왔었습니다. 현재 시가총액은 약 천구백억 정도. 그러니까 호황기 대비해서는 피알이 일도 안 되는 수준으로 현재 주가가 많이 급, 많이 낮아졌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가운데에서 그 주가도 엄청나게 낮아졌고, 그리고 호황기 실적 대비해서는 그런 저평가 매력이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 코오롱 티슈진과 코오롱이 어떤 관계가 있느냐에 대해서는 일단 코오롱이 코오롱 티슈진의 압도적인 대주주, 최대주주고요. 뿐만 아니라 어, 지금이야 수급이 워낙에 안 좋아졌기 때문에 작년 연말, 작년 하반기부터 수급이 워낙에 안 좋아졌기 때문에 코오롱 티슈진과 코오롱이 이렇다 할 그런 주가에 대한 어, 비슷한 점이 별로 볼 수는 없었어요. 추세가 전혀 달랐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거의 일들을 보면, 그러니까 과거의 수급이 어느 정도 받쳐줬을 때의 그런 추세를 보면 사실 코오롱과 코오롱 티슈진은 거의 같이 움직였었습니다. 왜냐하면 코오롱 티슈진의 대주가 코오롱이고, 그리고 코오롱 같은 경우는 사실 코오롱 티슈진의 거의 모든 것들을 건 상태이기 때문에 코오롱 티슈진의 영향을 안 받을래 안 받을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따라서 코오롱 티슈진이 상승할 때에도 같이 상승했었고요. 하락할 때에도 같이 하락했었습니다. 다만 그 폭이 훨씬 더 제한적이었다는 점, 그러니까 변동성이 훨씬 더 작았다는 점, 이 차이가 있, 있었을 뿐입니다. 어, 주가를 좀 비교해드리면 지금 보시면 코오롱 티슈진과 코오롱의 주가 비교입니다. 어, 최대치가 이제 이천십구 년이라서 이때부터 좀 비교를 해드리면 지금 보시면 똑같이 움직였어요. 지금 윗꼬리 달린 거 음봉 지금 똑같죠? 이 부분 똑같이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코오롱 티슈진이 이렇게 주가가 폭락하면서 이 당시에 이제, 어, 신장 유래세포, 유래세포에 대한 그런 논란이 터졌을 때, 어, 터졌을 때였죠. 코오롱도 똑같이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거래 재개되면서 윗꼬리 달고 음봉 나왔을 때도 코오롱도 마찬가지로 윗꼬리 달고 음봉이 나왔어요. 그만큼 코오롱 티슈진과 코오롱의 주가의 향방은 비슷비슷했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최근 들어서 보시면 윗꼬리 나올 때마다 이걸 똑같이 나오죠. 이런 변동성은 똑같이 나오다가 하반기 들어서 수급이 워낙에 악화가 되면서 코오롱 티슈진 주가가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코오롱에는 수급이 들어오지 않으면서 전혀 오르지 않았다는 거예요. 사실 코오롱 티슈진의 칠십 퍼센트 가까이를 코오롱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한 그런 주가의 어, 동일성도 꽤나 설명이 되는 것도 맞습니다. 어, 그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수급이 조금씩 조금씩 유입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의 주가 상승도를 전혀 반영하지 못했다는 점에서 만약에, 만약 코오롱 티슈진을, 어, 성향상 혹은 저희 본인의 가치관상 상황상 잡지 못한다면 코오롱에 대한 관심도 가져올 필요는 있겠다라고 보고 있는 것이고, 뭐 올해 같은 경우는 건설 경기가 워낙에 악화되어서 실적이 안 좋았지만 만약에 건설 경기가 지금 정도가 저점이라면 여기서부터 실적에 대한 바닥을 잡아볼 수도 있는 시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저는 코오롱에 현재 투자하고 있지 않아요. 저는 코오롱 티슈진의 비중을 실어서 투자하고 있고 굉장히 좋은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어, 따라서 매수 매도 추천 리딩은 아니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코오롱 같은 경우는, 어, 최근에 이제 정치 쪽 테마주로서도 좀 엮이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이제 우원식의, 어, 우원식 국회의장의 그런 테마주로 엮이고 있고, 어, 동문, 고등학교 동문이었다는 점에서, 어, 이에 따른 그런 테마로 엮이고 있는 것인데, 여기서의 테마를 봐도 이제 지금 정도의 그런 가격이라면, 주가라면은 다시 한번 더 볼 수 있을 만한 그런 흐름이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것이고, 어, 그런 것들을 봤을 때 결국 코오롱 그 자체가 워낙에 이제 경영의 효율을, 어, 효율을 위해서 강력한 구조조정을 펼치고 있는 것도 맞고요. 그러니까 기업 내부적인 측면에서 펀더멘탈적인 측면이나 외부 환-, 환경적인 측면이나 지금 정도가 걸거, 어, 주가의 하방에 좀 잡히는 그런 구간이 될 수 있다는 것이고, 그뿐만이 아니라 코오롱 티슈진과 똑같이 움직였었던 그런, 어, 과거의 일과 다르게는 최근에는 수급이 워낙에 안 좋았었기 때문에 코오롱 티슈진만 움직였었는데, 이런 것들이 다시금 정상화될 경우에는 코오롱 티슈진이 이 정도까지, 이 정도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코오롱 같은 경우도 한 이 정도까지는 올라올 수 있는 그런 기미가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것이고, 이런 것들을 주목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어, 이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어, 실제 좀 보더라도 코오롱 티슈진이, 어, 이천십칠 년도에 이런 식으로 주가가 움직였을 때도 마찬가지로 코오롱 같은 경우 똑같이 움직였어요. 지금 보시면 이천십칠 년도에 이렇게 똑같이 움직였었습니다. 그만큼 코오롱이 코오롱 티슈진에 거는 그런 기대와 그 지분이 워낙에 많기 때문에 거의 비슷비슷한 움직임을 보였던 거예요. 물론 변동성은 코오롱이 훨씬 더 작았던 것은 맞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봤을 때에도, 어, 저 역시나 만약에 코오롱에 투자를 진행한다면 당연히 멤버분들께 실시간으로 말씀드리면서 진행을 할 것이고요. 한 달에 이만 사천 원이면 제 매수 매도 내역을 실시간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따라서 결국 제가 뭐 좋은 맛 기쁨 덕에 멤버 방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코오롱티슈진에 대한 분석을 뭐 꾸준하게 해드리는 것도 있지만 그 외에 코오롱에 대한 그런 관심을 가질다면, 그러니까 리스크를 훨씬 더 적게 가져가고 변동성을 적게 가져가면서 주가의 방향성을 좀 동일하게 가져가고 싶다면 코오롱에 대한 관심도 가져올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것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오롱티슈진 그리고 코오롱의 비교 분석 해드렸었던 것이고 코오롱에 대한 분석도 같이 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분석, 좋은 기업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필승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는 여러분들께 돈이 됩니다. 필승!